20일 파리서 유럽 투어 피날레, 4개국 서 10만 관객 북미 못지않은 뜨거운 신드롬 프랑스 파리서 압도적인 퍼포먼스 펼치는 BTS, 파리는 연합뉴스, 김용래 특파원. 장은 이날 비틀스의 나라인 영국 BBC와 가디언, 프랑스 르피가로가 21세기 비틀스이자 팝 센세이션, 서구 음악 산업 최상위 권에 도달한 최초의 K-팝 그룹, 비틀스 이은 밀레니엄 세대 동반자라고 각각 칭하는 등 유럽에서도 찬사가 쏟아졌다. 방탄소년단은 19에서 20일 이하 현지 시간 프랑스 파리 아코르 호텔스 아레나에서 Love Yourself, Love Yourself 유럽 투어 피날레를 장식했다. 앞서 영국 런던 2회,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1회, 독일 베를린 2회까지 유럽 4개국에서 7회 공연 티켓을 순식간에 매진시키며 총 10만 관객과 만났다. 유럽은 북미보다 K-팝 불모지로 알려졌으며 오랜 역사와 전통으로 문화와 언어의 긍지가 높아 다른 문화 수용의 배타적인 측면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에서 방탄소년단은 이런 진입장벽을 완벽하게 허물었다. 화려한 무대 매너로 프랑스 한류팬 사로잡은 BTS, 파리는 연합뉴스, 김용래 특파원. SPBTS 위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다. 팬들은 매 공연, 유럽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한국어로 떼창을 하는 진풍경을 연출했다. 한국이란 착각이 들 정도로 히트곡 DNA와 아이돌 위 파워풀한 합창이 터져나 왔고, 파리에선 방탄소년단을 실제 봤다는 감격에 쓰러져 실려나간 팬도 있었다. 공연장 앞은 다른 언어를 쓰는 인근 유럽 국가에서 온 팬들까지 가세해 멤버들의 이름과 히트곡을 부르며 하나가 되는 축제 분위기를 이뤘다. 시작 수시간 전부터 장사진을 쳤으며 베를린 공연장 앞에는 미국 뉴욕 시티필드에서처럼 밤새 많은 열성 팬들의 텐트가 들어섰다. 방탄소년단이 유럽 투어 도중이던 지난 14일 파리에서 출연한 한불 우정 콘서트에는 수백 명이 팬이 공연장 밖에 몰려 멤버들이 탄 차량이 빠져나가자 서로 부둥켜 안거나 주저앉아 울먹였다. 아시아계 보이그룹에 열광하는 모습은 현지 언론에도 새로운 현상으로 받아들여졌다. 특히 이들이 선 무대가 미국에서와 마찬가지로 팝정점에 있는 스타들 이 서는 곳이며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됐다는 점에 놀라워했다. 프랑스 AFP 통신은 이틀간의 파리 공연 티켓이 매진되자 이런 흥행 성적은 롤링스톤스, 폴 맥카트니, 브루스 스프링스틴, 마돈나, 비욘세와 같은 앵글로 색슨계 슈퍼스타들에 국한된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중 미국과 함께 팝시장 양대 산맥인 영국에서는 약 2만석 규모의 런던 O2 아레나를 밟았다. 이곳은 영국 최고 권위 대중음악상인 브릿 어워즈가 열리는 곳이며 프린스, 콜드플레이, 아델, 비욘세, 저스틴 비버 등 세계적인 팝스타가 공연한 무대다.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2009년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공연을 준비한 곳이기도 하다. 아이돌 그룹의 해외 공연을 진행한 한 공연기획자는 지드래곤 등 2세대 K-팝 스타들이 유럽에서 1만석대 공연을 펼친 적이 있지만 요즘 해외에서 상승세인 그룹들은 유럽 3개국에 총 1만 5천 명에서 2만 명 규모 투어를 돈다며 방탄소년단은 4개국에 10만 관객을 동원했으니 유명 팝스타급 투어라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이들이 선 공연장 규모와 공연 횟수로 계산하면 10만 관객이 훌쩍 넘는데 아마 돌출 무대 등 설비 때문에 전체 규모와 오픈한 티켓 수에 조금 차이가 있을 것이란 설명도 덧붙였다. 방탄소년단 점퍼 입은 영국 소녀팬, 런던 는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처음 인터넷에서 형성된 유럽 K-팝 팬들의 존재가 대외적으로 확인된 것은 SM엔터테인먼트가 2011년 파리에서 연소속 가수들의 합동 공연 SM타운 라이브를 열었을 때다. 그러나 이때도 진출 가능성만 점쳐졌을 뿐 이후 뚜렷한 걸음을 뗀 아이돌 스타는 없었으며 2012년 유튜브 센세이션을 일으킨 싸이만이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다. 20일 현지 시간 프랑스 파리에서 유럽 투어 피날레 장식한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트위터 캡처. 그러나 싸이와 달리 방탄소년단은 유럽에서도 미국에서처럼 단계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막강한 팬덤을 형성했다. 이들은 미국 빌보드와 함께 팝 양대 차트로 불리는 영국 UK 오피셜 차트에서 2016년 10월 한국 가수 최초로 앨범 차트 62위에 진입한 뒤 지난해 9월 14위, 올해 5월 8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다. 싸이가 1위에 오른 UK 싱글 차트에서도 꾸준히 진입 순위를 높여 지난 9월 아이돌로 21위를 기록했다.
한국 그룹이 이 차트 40위권에 진입하기는 처음이었다. 한 케이블 채널 음악 PD는 단계적인 상승 그래프는 팬 저변을 넓히는데 걸린 시간만큼 지지 기반이 단단해졌다는 것을 뜻한다며 이번 투어에서 그 폭발력이 분출됐으니 앞으로 방탄소년단의 유럽 팬층은 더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 고 기대했다. 유럽 투어를 마친 방탄소년단은 정말 아쉽다며 내년을 기약하며 더 열심히 하겠다. 좋은 곳에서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계속해서 걸어나갈 수 있게 응원해 준 전 세계 아미 팬클럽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린다 고 소감을 밝혔다. 이들은 내주 귀국해 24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리는 2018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에서 화관문화훈장을 받는다. 이어 올해는 11월 13에서 14일 일본 도쿄돔, 11월 21일 23에서 24일 일본 오사카 교세라돔, 12월 8에서 9일 대만 타오위안 국제야구장에서 월드투어가 예정됐다. mimi@yna.co.kr 2018년 10월 21일 10시 38분 송고.